그대, 조규수. 욕망도 유혹도 사랑도 한 곳에 묶이기 위해 온갖 것으로부터 탈출. 벚꽃이 만발하던 날 모든 미련 버리고 둘만의 새로운 삶의 맹서. 이제 다정히 한 방에 누워 끙끙거리는 두 꽃잎. 서러워 말자, 울지 말자. 사십 년 동안 쌓아올린 행복이라는 적금이 있잖니. 남은 삶, 그 적금을 깨먹으며 잘 살아보자. 우리가 피워놓은 두 꽃송이, 그들이 피운 다섯 꽃송이, 모두가 행복의 불꽃이잖니.